이제부터 직류 전동기의 원리 및 구조에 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기는 전류를 흘려서 기계를 움직이죠. 그래서 전기 에너지를 운동 에너지로 바꾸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플레밍의 왼손 법칙에 근거하는데요. 엄지는 힘의 방향, 검지는 자기장의 방향, 중지는 전류의 방향을 나타내고 이것을 이제 각도와 함께 다 곱해주게 되면 힘의 크기가 됩니다. 이전에 학습했던 발전기 같은 경우에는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에 근거했다면 직류 전동기 같은 경우에는 왼손 법칙에 근거를 하죠. 이와 같은 특징이 문제에 종종 출제되기 때문에 꼭 기억해 두었으면 좋겠습니다. 직류 전동기의 구조에 관하여 살펴볼까요? 첫 번째는 타여자 전동기입니다. 전동기는 발전기와 반대되는 특성이 있어요. 이 발전기 같은 경우에는 전기자에서 전류가 흘러나왔다면 전동기는 부하에서부터 전기자로 흘러 들어갑니다. 그래서 키르히호프 법칙에 의해서 식을 세우면 V는 E 더하기 IA, RA라는 공식이 나타나게 되고요. 이것을 역기전력에 관련된 공식으로 고쳐보게 되면 V 빼기 IA, RA라는 공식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 발전기에서의 공식과 비교해 봤을 때 발전기는 덧셈으로 이루어진 공식이었다면 전동기는 뺄셈으로 이루어진 공식이 됩니다. 그래서 반대되는 특성이 여기서도 나타난다는 것을 잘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발전기하고 마찬가지로 자여자 전동기 같은 경우에도 분권, 직권, 복권이 있습니다. 따라서 분권 전동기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 분권 전동기는 마찬가지로 계자회로와 병렬로 연결된 회로입니다. 그래서 공식도 역기전력은 V 빼기 IARA이다 라는 공식이 나타나게 됩니다.
계속해서 직관 전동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직관 전동기는 이 계자회로와 전기자 회로가 직렬로 연결된 형태죠. 부하 전류가 조금 흐르게 되면 계자회로에 자속이 발생하게 되고 이로 인해서 기전력이 발생해요. 이 기전력 때문에 부하 전류가 크게 흐르고 이 부하 전류가 커지면 다시 계자회로에 들어가는 전류가 커지죠. 그럼 자속이 또 더 많이 발생하게 되고 이 자속이 많이 발생하면 기전력이 커지고 기전력이 커지면 다시 전류가 많이 발생하게 돼요. 이게 반복해서 일어나게 되니까 부하 변동이 매우 커요. 그래서 큰 기동 토크가 요구되는 전동차라든지 크레인이라든지 전기철도 등에 이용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관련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기자 저항이 0.1옴, 전기자 전류가 104A, 단자 전압이 110.4V인 직류분권 전동기의 역기전력은 이라고 했는데, 직류분권 전동기의 그림을 그려본 다음에 공식을 유도해서 역기전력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직류분권 전동기 같은 경우에는 역시 계자회로와 전기자 회로가 병렬로 연결된 형태입니다. 발전기와 전동기는 반대되는 특징이 있다고 했으니까 회로의 그림도 반대로 그려주었어요. 이렇게 연습하면 시험에서 실수하지 않으니까 그림을 가지고 공식을 유도하실 때는 이 그림도 반대로 그리는 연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왼쪽이 단자전압을 의미하고요. 가운데가 계자회로가 되겠고 전기자 저항이죠. 그리고 전기자 쪽으로 들어가는 방향에 전기자 전류가 있습니다. 키르히호프 법칙에 의해서 공식을 유도해 볼게요. V는 IA, RA 더하기 E가 되겠죠. 대입해 보면 110.4는 104, 전기자 전류인 104 곱하기 전기자 저항 값을 곱해주고 역기전력과 더해주면 되겠네요. 곱하고 빼주면 역기전력 값은 100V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2번이죠.
다음은 직류 전동기의 속도와 토크 특성에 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직류 전동기 속도에 관한 공식을 유도하게 되면 부하전류가 커질 때 속도가 작아지는 반비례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다음과 같은 그래프 형태를 띠게 되는데 가끔 문제에서 이 그래프가 가리키는 각각의 전동기가 무엇인지 물어볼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억해 두어야 해요. 만나는 점을 기준으로 해서 속도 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밑에서부터 직가, 분, 차 순서입니다. 우리는 직가, 분, 차를 외워두면 문제 풀기가 훨씬 수월할 거예요. 그래서 속도 특성 곡선에서 만나는 점을 기준으로 오른쪽을 보았을 때 밑에서부터 직가, 분, 차. 토크 특성도 볼게요. 비슷한 맥락으로 토크 특성은 만나는 점을 기준으로 위에서부터 직가, 분, 차 순서입니다. 외우기 어렵지 않겠죠? 직류 전동기의 속도 제어 부분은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직류 전동기의 제동법에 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동이라고 하는 것은 기계의 운동을 멈추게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브레이크를 의미하죠. 이 직류 전동기를 멈추게 하는 방법 세 가지 정도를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역상제동입니다. 역상제동. 역상제동은 그 전동기의 전기자 접속을 반대로 바꾸어 주는 거예요. 반대로 바꾸어서 회전 방향을 반대로 바꿔버리는 거죠. 회전 방향이 갑자기 바뀌게 되면 멈추겠죠? 돌던 방향에서 갑자기 방향이 바뀌게 되면 그 반대로 돌기 위해서 잠깐 멈추게 될 텐데 그것을 이용한 것이 바로 역상제동입니다. 두 번째는 발전제동인데요. 발전제동은 그 전기자 회로에서 전기자의 병렬로 저항을 연결할 거예요. 저항을 접속시켜서 그 전원을 딱 차단하면서 그 전류를 그 병렬 접속된 저항으로 흐르게 해서 그 멈출 때 그 에너지를 저항에서 소비하게끔 하는 거죠. 이거를 열로도 소비할 수가 있어요. 이것을 발전제동이라고 합니다.
세 번째는 회생제동입니다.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죠. 이것은 그 발생된 전력을 멈출 때 다시 전원으로 환원하는 방식이에요. 이렇게 세 가지 제동 방식에 관하여 살펴보았고요. 다음은 직류기의 효율에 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